안녕하세요. 욱하는 사건 사고를 전해드리는 욱수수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이치카와 살인사건. 세키 테루히코. 사춘기가 지나 몸이 건장해지자마자 자신의 어머니와 남동생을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가정폭력을 행하는 남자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야구와 가라데 등 운동 발군의 근육질 몸과 일본인답지 않은 큰 키를 가진 테루히코는 집에서는 가정폭력을 행사하고 밖에서는 골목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을 일방적으로 구타하여 금품을 갈취하는 행동을 하면서 생활을 이어갑니다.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테루히코의 외할아버지는 자신의 가게에서 일을 하라고 시켰습니다. 폭력적인 그의 성격 때문에 가게 일을 제대로 할 수 없던 테루히코는 가게의 돈을 훔치게 되었고 그의 외할아버지는 테루히코를 야단쳤습니다. 하지만 이에 앙심을 품은 테루히코는 자고 있는 할아버지의 얼굴을 발로 수차례 가격하여 결국 외할아버지는 실명이 되고 맙니다. 이때부터 테루히코는 눈에 보이는 여자들을 강간하고 강도짓을 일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테루히코가 주로 노린 범행 대상은 호스티스였고, 강간을 당한 호스티스가 자신의 가게로 돌아와 가게 주인에게 이 사실을 알리자 주인은 야쿠자를 고용하여 테루히코를 손봐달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야쿠자에게 쫓기게 된 테루히코는 어느 날 도망다니다가 차로 여고생을 들이받게 되는데 치료를 해주겠다면서 병원에 데려다주고 치료가 끝난 뒤 집에 데려다주겠다며 여고생에게 자신의 차를 탈 것을 권유했습니다. 의심 없이 차를 탄 여고생이었지만 이는 곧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여고생이 차를 타자마자 흉기로 위협하며 자신의 집으로 여고생을 끌고 간 뒤 그곳에서 그녀를 강간했습니다. 가학성 변태 성욕자인 테루히코는 칼로 소녀의 팔과 얼굴을 베면서 몇 번이고 강간했고 잠을 잘 때는 여고생이 도망가지 못하게 끌어안고 잠을 잤다고 합니다. 그 후에 여고생이 사는 주소와 이름을 알아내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며 협박한 후 여고생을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여고생을 보내고 난 뒤 테루히코는 야쿠자의 두목에게 끌려가게 됩니다. 야쿠자의 두목은 테루히코에게 이백만 엔을 가져오라고 했고 테루히코는 야쿠자들이 두려워 알겠다고 합니다. 이백만 엔을 도저히 구할 길이 없게 되자 테루히코는 메모에 적힌 여고생의 주소로 가서 돈을 훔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여고생의 집에 도착한 테루히코는 혼자 집을 지키고 있는 여고생의 할머니에게 이백만 엔을 달라며 협박을 하였으나 이를 거부한 할머니를 전기 코드로 목을 졸라 살해했습니다. 그 뒤에 숨어있다가 여고생과 어머니가 집 안으로 들어서자 테루히코는 식칼을 들이대고 협박하면서 등을 보이고 엎드리게 했습니다.
두 사람이 엎드리자 테루히코는 여고생이 보는 앞에서 어머니의 등과 옆구리를 수차례 찔러 살해한 다음 그녀에게 피가 흐른 바닥을 닦게 했고, 자신의 어머니가 칼에 찔려 죽어가는 모습을 바로 옆에서 보게 된 여고생은 이미 패닉 상태가 되어 테루히코가 지시하는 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 뒤 여고생의 네 살 된 여동생이 집에 돌아왔고, 테루히코는 여고생에게 남자친구인 척 연기를 하면서 셋이서 함께 밥을 해먹었습니다. 저녁을 먹은 후 잠이 오기 시작한 여동생은 할머니와 같이 자겠다며 할머니의 죽음도 모른 채 할머니의 시체 옆에서 잠을 자게 됩니다. 여고생에게 이백만 엔을 가져오라고 했고, 그런 큰 돈은 아버지밖에 모른다는 여고생의 말에 여고생의 아버지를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난 뒤 여고생의 아버지가 귀가했고, 숨어있던 테루히코는 아버지를 덮쳐 칼로 어깨를 찔러 부상을 입힌 후 이백만 엔을 내놓으라고 요구했고, 딸을 살리기 위해 아버지는 통장에 있는 곳을 가르쳐줬지만 욕심이 생긴 테루히코는 더 내놓으라고 요구했습니다. 아버지는 다른 통장은 회사 사무실에 있다. 테루히코는 여고생을 시켜서 회사 사무실로 가게 했죠. 여고생이 사무실로 가자마자 테루히코는 아버지를 살해했고 그 상태로 여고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를 수상하게 여긴 사무실 직원은 여고생의 집에 전화를 하게 되었고, 몰래 전화를 받으려던 여고생은 그만 테루히코에게 들켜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가 큰 소리를 내며 소녀를 위협하자 자고 있던 여동생이 겁을 먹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테루히코는 시끄럽다는 이유만으로 여동생의 몸을 칼로 찔러 관통시킨 뒤 목까지 졸라 살해를 합니다. 그 전까지는 공포에 떨며 테루히코에게 꼼짝 못하던 여고생이 여동생의 죽음에 완전히 이성을 잃고 테루히코에게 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런 저항에 당황하던 테루히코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게 현장에서 붙잡히고 이 끔찍한 이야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이상 욱하는 사건 사고를 알려드리는 욱하는 사고사고 욱수수였습니다.